이젠 모든 게 자동화잖아. 공장도, 집도, 큰 배도, 마을도 모든 것을 한 사람이 통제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지. 바로 스마트 자동화과에서 그런 걸 배우는 거야. 스마트 자동화 분야는 캐드 운영을 통해 기계 설계, 자동화 시스템 제작, 메카트로닉스 기초 등을 배울 수 있어. 사 차 산업 현장의 기계 장치 설비, 자동화 장비 제조 및 운영, 사물 인터넷 기술 융합 등을 통한 스마트 팩토리 직종, 자동화 기계 제어를 해야 하는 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어.